안녕하세요. 취미로 철학하는 남자입니다. 네, 오늘은 국가 8권의 과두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과두정치라는 거는 이제 부를 기준으로 통치권을 분배하는 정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은 소수의 우두머리들, 이거를 이제 과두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부를 가지고서 소수를 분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두정치라고 표현이 되어지는 걸로 보여지고요. 말한 것처럼 소수의 부자들이 통치권을 쥡니다. 그래서 상위 몇 프로의 이제 부자들이 이제 통치자들인 거죠. 네, 이런 사람들이 통치를 하는 정치 체제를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명예우선 정치에서 과두제로 이제 변화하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앞서 명예우선 정치는 이제 그 정당한 대가, 네, 정당한 대가나 이런 것들을 추구했습니다. 미덕을 추구하지 않다 보니까 공공선이나 이런 것들을 추구하지 않다 보니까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승리나 이제 명예 이런 것들을 추구를 했을 것인데, 전쟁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쟁에서의 능력보다는 이제 부로 힘이나 능력을 이제 평가를 하기 시작을 하게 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통치자들은 명예보다는 부를 우선적으로 했을 겁니다. 왜냐면 전쟁을 아무리 오래 한다고 하더라도 뭐 국가의 이제 발생에서는 뭐 일부분만이 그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그 국가 자체가 부를 우선시하는 경향으로 돌아서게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미덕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결국 명예도 추구하고 승리도 추구했었는데, 그것보다 결국엔 뭐다? 나라에서 힘이 세고 이제 어느 정도의 권력을 지니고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다? 결국 돈이 필요하더라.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덕보다는 돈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한다라고 얘기가 되게 되고, 그래서 부자들을 찬양하고 빈민들을 멸시하는 경향이 생기게 됩니다. 앞서 명예우선 정치에서는 그 사람의 계층의 이제 그 지위나 이런 명예를 줄 수 있는지 여부, 권력자인지 아닌지의 여부가 중요한 그 평가 잣대였다면은, 여기서는 부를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한다고 볼 수가 있죠. 예, 다음으로 과두제의 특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말하는 건 통치 능력의 부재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통치자를 선정할 때 통치 능력을 기반으로 두는 게 아니라 부를 기준으로 이제 <clears throat> 통치자를 선발하다 보니까 통치 능력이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통치 능력이 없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소크라테스는 좀 더 분명하게 이 사람들은 통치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국가 경영과 이제 자기 사유재산 경영, 네, 이것이 어느 정도는 유사할 수 있기 때문에 통치 능력이 완전히 없다라고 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소크라테스가 봤을 때는 과두제, 과두제는 이제 부를 추구하고 이제 개인의 이득을 추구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만 나라를 통치할 수 있다라고 봐서 통치 능력이 이제 부재했다, 없다 이렇게 보는 것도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양극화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결국 과두제는 재산이 많을수록 권력이 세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재산을, 많은 사람들의 재산을 끌어 모아야 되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방출을 해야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한테 줘야 제가 이제 부자가 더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이 부자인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이 재산을 더 쓰도록 만듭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이 돈을 써야 그 돈이 내 돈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재산 탕진을 장려하는 정책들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점점 빈민화가 돼갑니다. 네, 빈민화가 되어가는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빈민화로 인해서 이제 범죄가 야기될 수 있게 됩니다. 왜냐면 돈을 쓰게만 했으니까 이 사람들이 그 뭔가를 배우고 노력할 시간에 돈을 썼기 때문에 어떤 업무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돈을 벌려고 노력하는 어떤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겠다 이렇게 노력하기보다는 범죄를 통해서 불법적인 일을 통해서 돈을 얻으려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범죄율이 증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불법적인 집단 이런 것들이 생겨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양극화가 되니까 이제 부자들은 빈민들을 멸시하겠죠. 네, 멸시할 거고, 앞서 말했다시피 부자는 자기들끼리만 존중하고 빈민들을 멸시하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쟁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군사는 누가 돼야 될까요? 부자들은 통치자들이기 때문에 빈민들, 이런 일반적인 시민들을 데리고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을 무장시켜야 되잖아요. 네. 무장시켜야 되니까 결국 이 사람들 무장시켜서 이제 전쟁을 내보낸다고 보냈는데 이 사람들이 마음을 달리 먹어서 차라리 쿠데타를 일으킨다. 쿠데타를 일으킨다고 하면은 자기들에게 위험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빈민들을 무장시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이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한 여기서 전쟁할 때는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비용을 누가 낼 것이냐, 네, 누가 낼 것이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걸 처리할 수 있는 전쟁 능력이 부족한 거죠. 왜냐? 사람들을 무장시키는데 소극적이고 전쟁 비용을 아무도 대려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전쟁 능력이 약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전문성이 약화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전문성이 약화된다라는 이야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원래는 통치자들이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네, 전쟁을 수행했는데 통치자들이 전쟁을 수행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부자들은 전쟁 수행 능력이 없죠. 네, 전쟁 수행 능력이 없어요. 이 사람들이 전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돈을 많이 경영을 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일반 시민들, 어떤 업종에 종사하던 시민들이 군인이 되어야 합니다. 전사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전문성이 없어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다. 이 시민이 군사훈련도 받아야 되고 상업도 해야 되고 뭐 어떤 사람은 농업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대장장이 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이제 여러 가지를 해야 되다 보니까 전문성이 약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이런 맥락에서 보면은 통치 능력의 부재에 대한 것도 단순히 경영에 대한 측면이 아니라 전쟁 수행에 대한 측면도 있겠네요. 국가 수호죠. 국가 수호에 대한 측면에서도 통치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죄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한 것과 같은데 이제 빈민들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어떤 업무적 재능이, 업무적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빈민으로 살거나 아니면은 불법 조직을 통해서 이제 범죄를 일으키거나 이런 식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두제 정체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측면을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예, 다음으로 과두제적 인간의 발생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이번 경우는 좀 단순합니다. 아버지가 명예를 중시하던 사람이었는데 나라로부터 재산과 명예가 이제 몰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이걸 목격하고서 아, 명예라는 게 되게 부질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재산이 없으니까 돈을 악착같이 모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이로써 과두제적 인간이 이제 탄생하게 된다, 발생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명예를 무시하고 부만 추구하는 사람이 어떻게 생겨나느냐, 결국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과두제와 과두제적 인간의 유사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당연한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돈을 중시하고요. 돈을 중시하고 모으는 데 이제 혈안이다 보니까 돈 쓰는 데 인색하고 모으는 데는 굉장한 노력을 보인다. 그리고 이익을 위해 치사해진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고요. 과두제적 인간, 그러니까 부만 추구하는 인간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왜냐면은 그 미덕의 가치가 충분히 이제 교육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리고 즉 이제 절제하거나 뭐 명예를 추구하거나 이런 것들이 왜 추구되어야 하는지 그것에 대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를 추구하는 것보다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제 공감을 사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 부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미덕을 갖춘 사람들한테 경의를 표하는 게 아니라 부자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상황이 생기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예, 이번에는 과두제적 인간의 이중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은 과두제적 인간은 미덕에 대한 인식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악행에 대한 제어도 되지 않아요. 미덕이 악행을 제어하게 되는 건데, 네, 미덕이 없으니까 악행에 대한 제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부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죠. 그렇다 보니까 행동의 제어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행동에 대한 제어가 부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기준으로 해서 행동 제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절대 그런 이미지를 깎아먹을 행동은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자기 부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지 않아요. 네, 악영향이 없다 이러면은 악행을 저지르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행동의 기준은 뭐냐? 자기의 부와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자기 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행동 제어가 이루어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사람들은 부의 영향을 안 받기 위해서 좋은 사람 모습을 취하게 되지만, 예, 실제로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예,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돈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면서 남의 돈은 펑펑 쓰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이제 소크라테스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는 과두제적 인간의 이제 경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의 명예를 높여야 되는 경쟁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과두제적 인간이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거에 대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명예에 대한 거를 그렇게 집착하지 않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뭔가 시합을 한다거나 이럴 때 돈을 많이 써서 이기기 위한 노력을 안 한다고 하죠. 그래서 경쟁 상대로서 굉장히 쉬운 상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명예를 중시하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쉬운 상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는 계속해서 추구하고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부자로 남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과두 정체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게 됩니다.